지금 보시면 어미, 어미제비가 둥지 근처에서 새끼들을 이렇게 비상하라고 유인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어제부터 그랬어요. 어제부터. 그럼 이 새끼들이 둥지 밖에서 어미를 쳐다보고 있죠, 지금. 저러다가 이제 첫 날개짓을 하면 이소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한 며칠 더 있으면 둥지를 떠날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좀 빨리 떠날 것 같아요. 안녕. 아이, 귀여워. 다 컸어. 눈망울 말똥말똥. 줌이 더 안 들어가는군요, 제 카메라는. 왜 줌이 안 되지? 어. 아, 먹이.
야, 배터리 없어?
어? 아, 지금 홍사부님 아침 운동 뒤에 지금 완전히 뻗으셨습니다.
못 보도.